오늘 본문 1절에서 말하고 있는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는 이 본문의 배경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시야가 주전 609년에 이 므깃도에서 전사하고 그의 뒤를 이어서 여호야하스가 3개월 동안 통치하다가 애굽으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주전 608년에 여호야김이 유다의 왕으로 등극하고 주전 598년까지 통치를 하는데요. 본문은 여호야김이 통치하고 있는 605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요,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대표적인 국가로는 앗수르와 이집트가 있었는데 앗수르가 신흥 강대국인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벨론과 이집트가 강국으로 자리를 잡게 되죠. 이때 남유다는요, 이 두 나라의 가운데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이 두 나라의 패권 싸움의 중심에 있게 됩니다. 마치 일본과 중국이 싸우는데 우리나라가 중간에 끼어 있는 것과 비슷하지요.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러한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잠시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고 끊임없이 전쟁의 위협 속에 살아가는 이스라엘을 말입니다. 그러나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상황일수록 더욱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고 붙잡고 매달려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참 한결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절입니다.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치 아니하였느니라. 요시야라는 인물은요, 잘 아시는 대로 종교개혁을 한 인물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우상들을 모조리 없애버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말씀에 귀 기울인 인물이죠. 그러나 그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시 말씀을 버립니다. 그리고 지금 여호야김 때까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기간을 23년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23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들은 전쟁과 핍박, 기근과 위협 속에 살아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채 자신들의 논리와 합리적인 행위들로 헤쳐나가려고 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요, 그들은 이방의 신들을 받아들였고 그들처럼 살아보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의 언약이 살아 숨쉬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이 고스란히 새겨져 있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만 의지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범죄를 저지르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반응은 어떠신가요? 꾸준히 일렀으나. 하나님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쉬지 않으셨습니다. 꾸준히 매일같이 말씀하고 계심을 볼 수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정신 차리지 못하고 범죄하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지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어김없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주의 영광을 위하여 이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계속된 이 세상과의 타협이 나로 하여금 자꾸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어 끊임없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 수 있도록 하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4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러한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에도 왜 죄를 짓습니까? 순종하지 못한 이유는 귀를 기울여 듣지 아니했기 때문입니다. 원문으로 이 문장을 보면요, 그냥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듣고 방향이나 지향점을 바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야 하는 태도가 어떠해야 합니까? 그냥 듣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듣는 말씀을 가지고 자기의 삶의 지향점을 자신이 아닌, 내가 아닌 하나님께로 바꿔야 한다라는 것이죠. 나에게로 집중되어 있던 모든 청각, 촉각, 시각을 하나님께로 돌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그러지 못했습니다. 마치 잔소리를 듣는 것 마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쩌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변해버린 것일까요? 5절 말씀에 보면 악한 길과 악한 행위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6절에서 더욱 자세하게 그들이 했던 악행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너희는 다른 신을 쫓아 섬기거나 숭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을 인하여 나의 노를 격동치 말라. 오직 하나님만이 창조주가 되시며 온 땅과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신데 그 질서와 섭리를 거스리려고 하는 어리석은 이러한 행동을 이방인도 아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경험했던 이스라엘 민족이 그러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그냥 우상에게 절하는 정도로 끝이 아닙니다. 6절에서는 쫓아라는 말을 하고 있죠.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야 하는 피조물인데 자신들의 손으로 만든 썩어져갈 우상을 세워놓고 그 우상을 따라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즉 자기 멋대로 살아간다는 뜻이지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옳은 대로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기만하고 무시하는 태도를 지닌 악한 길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내 스스로를 위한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것이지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도 경각심을 가지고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입니다. 눈에 보이는 우상이 전부가 아니라 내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뜻과 다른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임을 알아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그리 하더라도 악한 길과 악한 행동에서 돌아오면 약속대로 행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리하지 않으면 심판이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예레미야서에서는 이와 같은 이야기가 계속 반복해서 나오게 됩니다. 우상 숭배하던 것에서 떠나야 한다. 버리지 않으면 심판하리라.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내가 잘 살아도, 세상 사람이 나를 존경하고 우러러 보아도 결국 우상 숭배하는 것에서부터 멀어지지 않으면, 내 스스로를 위한 삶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내가 만들어내는 것에서부터 돌이키지 않으면 황폐하게 되리라는 것이지요.
그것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웃 나라를 통해서 말입니다. 이를 자세히 생각해 보면요, 이스라엘에게 있어 바벨론의 침략과 애굽의 침략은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힘이 연약하니까 우리가 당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지배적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이 침략을 받는 것이 그들의 힘이 연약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연약하고 약해서 당하는 이 세상의 이치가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과 애굽이 강대국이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위하여 사용하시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일을 생각할 때 우리는 이 세상의 논리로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강대국의 침략을 받지 않기 위해 힘을 키워야 한다거나 그들의 우호관계를 만들어 안전한 삶을 생각하거나 하는 어리석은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9절에서 하나님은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바벨론의 왕을 내 종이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시켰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모든 나라가 그 나라에 복종케 됨을 말씀하십니다. 그들로 인하여 놀림거리가 되며 비웃음거리가 되며 영원한 폐허가 될 것이라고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선언은요, 그냥 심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잘못된 시선으로부터 돌이키려는 하나님의 열심인 것이지요. 너무나 철부지같이 무엇이 잘못된지 모르고 막 나가는 자식을 대하는 아버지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한결같이 말씀하십니다. 죄악된 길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이다. 조롱거리가 되며 비웃음거리가 되고 진멸하여 폐허가 되리라는 것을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한결같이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것처럼 돌아오라고 하십니다. 돌아오지 않으면 너는 폐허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지속적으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상숭배하는 것에서 떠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심판이 있으리라는 것이지요.
우상숭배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이 다 우상인 것이지요. 우리는 내 손으로 만든 우상을 따라 살아가면 안 됩니다. 우리의 인생의 인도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히 우리의 통치자가 되시며 왕으로 다스리시는 예수님만을 믿고 섬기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참된 만족과 기쁨이 넘치는 것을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많이 사랑하셔서 그 사랑 안에 거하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어 내 모든 뜻과 계획이 그리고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삶의 주관자가 되셔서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하시어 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늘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 맞추게 하시고 악한 죄의 길에서 멀리 떠나 하나님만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나 승리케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만족과 유익이 되심을 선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예수의 향기가 가득하여 우리에게 있는 모든 곳곳마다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